안녕하십니까, 기로로하비티비 기로로입니다. 오늘은요 좀 다른 걸 갖고 나와봤습니다. 캔디레디라는 그런 프라모델인데요. 요게 이제 종이 인형 아시죠? 옛날 종이 인형 옷 벗기고 입히는 거, 그런 거랑 비슷한 그런 캔디레디라는 그런 프라모델이죠. 음, 갖고 나와봤습니다. 보시면은 캔디레디라고 써있고요. 캔디레디 옷갈아입히기 이제이 토이 이렇게 써있습니다. 이게 이 번인데 일 번도 따로 있나 봅니다. 자, 뒤에 보시면 예쁘게 꾸며주세요 캔디레디 이렇게 써있고요. 오성완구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재질은 에이비에스, 제품명 캔디, 대상 연령 다섯 살에서 열 세 있고요. 뭐 가격은 당시 천 원이었네요. 음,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몸체를 조립하고 옷을 조립만 하면은 되고요. 액세서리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보통은 프라모델 하면 남자애들 전용이었는데 요거는 좀 특이하게 여자애들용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오늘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스 상당히 천 원짜리인데 이제 고급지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이제 그동안 남자애들 프라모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악하잖아요. 근데 요거는 이제 박스도 코팅이 돼 있고 요 안에도 이렇게 담겨져 있는 게 참 고급지게 나왔죠. 자, 열어보면 이렇게 하나, 두 개가 들어있고 몸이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머리카락 하나, 두 개고요. 그리고 요건 뭐죠? 아, 캔디레디 뭐 요런 배경지 같은 뭐 요런 건가 봐요. 이런 건 안 중요하니까 빼고요. 그것도 한번 보면 캔디하고는 전혀 관련 없는 이런 얼굴이 들어있고요. 이게 아마 박스 제조하고 불량품을 여기다 넣어놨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. 네. 박스 보시면 여기 들어가는 얘를 여기다 그냥 넣은 것 같은 느낌도 좀 있고요. 약간 지금 색이 안 맞아서 약간 삐뚤어진 느낌이 좀 있거든요. 불량이에요. 얘는 이제 여기엔 안 보이는데 아마 캔디레디 원에 일에 들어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박스. 그리고 보시면은 또 이렇게 옷이 빨간색, 노란색 이렇게 두 가지 색으로 들어있고요. 옷은 모양이 똑같습니다. 그리고 신발도 모양이 똑같고요. 두 개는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
자, 보시면은 옷이 약간 다른가 했는데 약간 다릅니다. 그리고 가방도 하나 있어요. 얘는 신발도 모양이 좀 다르고요. 요거를 한번 오늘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옷이 이렇게 들어가고, 요거는 이제 머리카락이겠죠. 여기 이렇게 구멍은 왜 뚫려 있죠? 이게 앞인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으면 좀 그런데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런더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천 원짜리 아주 저렴하게 나온 그런 프라모델입니다. 음, 아, 박스는 어디다 놨지 방금? 아, 설명서를 한번 볼게요. 그냥 끼우게 돼 있어요. 끼우고 그냥 입히고 끝입니다. 한번 우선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치워놓고요. 하나, 얘부터 먼저 해볼게요. 뭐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간단한 프라모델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, 좀 팔다리가 자유자재로 움직인다는 얘기는 없네요. 그리고 얘는 뭐죠? 아, 신발에 보면 이렇게 홈이 있나 봅니다. 그거 맞춰갖고 이제 세울 수 있는 베이스, 베이스도 이렇게 있고요. 양팔이고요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지느러미가 좀 있습니다. 다듬어 봐야 크게 의미 없어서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음. 이거를 여기다가 요 부분이 요쪽으로 들어가 끼우랍니다. 이렇게 끼우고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. 아, 이렇게 끼면은 다리가 완성이 됐고요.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딱 펴지질 않고 약간 텐션이 있어요. 이렇게 굽혀져 버리네요. 요거는 조금 문제가 있을 것도 같은데, 요거 이렇게 텐션이 좀 있어요. 그래서 튕겨 나와요. 이렇게 보다시피 그렇고요. 손도 이렇게 끼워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벌어지는 그런 손이네요. 팔이네요. 자, 이렇게 끼워주고요. 이제 머리를, 헤드를 이제 끼워줘야 되는데, 보시면 이 지느러미 때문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꼭 잘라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뒤통수에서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면 이렇게 되는데, 어씨, 얼굴이 무섭게 생겼는데 보시면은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얼굴이 생각보다 좀 무섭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제 머리에 이렇게 구멍이 빵꾸가, 헤어에 빵꾸가 나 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좀 무섭게 생겼는데요. 이렇게 하나 해보고요. 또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
따로따로 해봐야 뭐 크게 의미 없으니까 한꺼번에 만들어 보겠습니다. 명절 연휴 사 일을 제가 진짜 십오 년 만에 지금 쉬어봤거든요. 아, 좋긴 좋은데 너무 피곤하네요. 오늘 출근했다가 지금 퇴근해서 저녁 먹고 어 하다가 잠들었다가 방금 깨서 이거 지금 만들고 있는데, 아, 너무 피곤합니다 진짜. 명절이 아, 사 일 쉬는 게 쉬운 게 아니네요. 그래도 쉬는 게 좋긴 한데 그래도 피곤하긴 하네요. 얘를 이렇게 끼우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끼우지 않는 이유가 있겠죠? 한번 껴보고요. 뭐가 문제가 있나 아까 거와 비교해서. 아, 이렇게 하고 간섭이 되네. 이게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되면 안 되는 모양입니다. 이렇게 끼셔야, 이렇게 끼셔야 다리가 좀 간섭이 안 되는 그런 분위기고요. 그리고 이렇게 팔도 앞으로 나오게 되고, 팔도 그냥 끼우고요. 약간 연질 재질이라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. 그냥 끼우면 끝입니다. 어, 머리카락, 헤어. 음, 여기 조금 아쉬운 게 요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뚫려가지고 그런 건 좀 완성도가 좀 아쉽습니다, 많이. 자, 이렇게 하면은 우선은 베이스 몸체는 완성을 했고요. 이렇게 보니까 얘가 언니 같고 얘가 좀 동생 같네요. 헤어스타일만으로 이렇게 좀 차이가 조금 있어 보입니다. 그 외에는 뭐 별로 다른 게 없고요. 나름 이렇게 속옷도 입혀놨고요. <laughs> 티는 잘 안 나지만 이렇게 돼 있고. 자, 빨간 옷을 한번 입혀볼까요? 어릴 때 동생이 요거 만들어 달라고 해서 제가 사서 만들어준 기억이 좀 있긴 있습니다. 그때가 벌써 꽤 오래된 얘기죠. 조립은 이렇게 넣고요. 그냥 끼우면 됩니다. 뭐 옛날에 그 뭐 오십 원짜리냐? 오십 원짜리인가요? 삼십 원짜리였나? 그 당시에 이렇게 해서 종이 인형 이렇게 옷 갈아입히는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기도 좀 하고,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마루 인형이라고 그러죠? 미미 뭐 그런 인형들 보면 옷 있잖아요. 그런 거 갈아입히는 느낌이기도 좀 하고 그럽니다. 이렇게 하면은 옷이 입혀졌고요. 아, 요놈의 지느러미들 마음에 안 드네요. <clears throat> 다음에 신발.
그리고 가방. 자, 이렇게 빼보고요. 제가 요거는 이렇게 댓글들 보면 가끔 이런 거 어디서 사시냐, 하냐고 문의하시는 분이 계신데, 그냥 대부분이 그냥 중고나라에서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옛날에 이제 뭐 한 십여 년 전 이제 소, 수집 초기에 이제 모아놨던 거 이제 이렇게 그냥 박스를 뜯어서 만들기도 합니다. 요거는 아직 파는 분들, 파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검색하시면은 크게 어렵지 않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뭐 그다지 썩 좋아 보이지 않, 좋아 보이진 않아요. 저희가 질이 좋진 않아서. 자, 이렇게 해서 끼워주면, 아이고, 신발도 하나 끼워줬고요. 자, 이렇게 끼워주고 가방도 끼워줄게요. 가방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해갖고 끼워주면 완성입니다. <laughs> 여기다가 뭐 머리띠 같은 거 내놓은 거 하나 만들어 끼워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거는 좀 없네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하나 완성을 했고요. 이 베이스를 이렇게 끼워주려고 봤더니 끼우는 데가 아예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이대로 두겠습니다. 뭐, 베이스는 그럼 필요가 없죠. 그러니까 자립은 어차피 안 되고 구조상 자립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 어, 자립이 되네요. <laughs> 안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자립이 됩니다. 불안하지만 자립은 어떻게든 되고요. 자, 두 번째 거에는 어떤 걸 껴볼까 고민을 했는데, 보통 요걸 꼈으니까, 원피스를 꼈으니까 요거는 요 노란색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음, 빨간색과 노란색의 차이가 있는데 잘 보시면 이제 신발이나 이런 건 다 똑같아요. 그런데 요 신발이랑 같은 건가 이러고 봤더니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얘는 요 발목부터 이렇게 하고 뭐라고 해야 되나, 신발끈이 올라오는 느낌인데 얘는 없어요. 신발끈이 요 앞에만, 앞쪽으로 있습니다. 다르고요. 약간의 디테일이 좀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요것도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.
이렇게 같은 색을 매치를 해도 되고, 색을 바꿔서 뭐 이제 믹스를 해도 되는 그런 느낌 좀 있네요. 요걸 이제 이렇게 조립하고 나중에 뭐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뭐 사인펜으로 다시 칠하거나 뭐 그랬던 기억도 있던 것 같아요. 별로 어렵지 않죠? 자다가 일어났더니 지금 목소리가 촥 가라앉아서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서 끼워놓고 옷을 끼워주면 뭐 금방 완성이 되네요. <laughs> 아, 이거 뭐 백 원짜리보다 솔직히 더 쉬운 그런 조립 방법이거든요. 이렇게 끼워주면 발도 완성하고, 이쪽도 이렇게 끼워주면, 자, 캔디레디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보다시피 굉장히 작죠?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굉장히 귀엽습니다. 생각보다. 얼굴은 도라로방인데, 예, 나름 귀엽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뭐 크기는 굉장히 큰 편도 아니고 대충 재보면 몇 센티미터나 되려나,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뭐 가로로도 한 일, 이, 삼, 삼, 사, 사, 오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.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보면은 이런 느낌이고요. 쌍둥이죠? <laughs> 뭐 뒷모습은 이렇고, 요거를 이제 옷을 바꿔 입힐 수도 있고요. 요렇게 빼면은 옷이 빠져요. 얘도 이렇게 빼면은 옷이 빠지고요. 두 개를 이렇게 바꿔 껴줘도 됩니다. 바꿔 껴볼게요. 이렇게 껴서, 아이고 뭐가 떨어졌죠? 지금 정리하다가 자다 지금은 이런 거라. 자, 이렇게 한번 바꿔 낄 수도 있고요. 얘도 이렇게 입혀주고, 바꿔 끼면, 아이고, 아주 간단하게 바꿔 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아이고, 들어가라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조합을 할 수 있습니다. 노란색, 빨간색 하니까 좀 어색하긴 한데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바꿔 낄 수도 있고요. 옷도 뭐 얼마든지 바꿔 낄 수 있고, 신발도 마찬가지로 바꿔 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캔디레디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요거는 이제 남자용이 아니라 여자용으로, 여자아이들용으로 나왔던 그런 좀 특이한 프라모델이죠. <clears throat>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
기로로하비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